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에게는 어둠이 조금이라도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누구냐 하면 예수를 주로 시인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기 위해서는 그 전제 조건이 필요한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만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그 빛의 자녀들인데 그 어둠과 빛은 공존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가는 곳에는 어떠한 역사들이 일어나야 돼요? 바로 그 어둠이 꺾여지고 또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또 눌렸던 자가 자유케 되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이 말씀은요, 만약에 너희 안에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둠이 너희 안에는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어, 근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 삶은 어떤지 제가 한번 돌아보면 어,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는커녕 우리가 세상에 그 빛으로 나가야 되는데 선한 영향력으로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 가운데 너무 쉽게 물드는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문제가 대체 뭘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은 맞죠. 우리가 주를 어, 예수를 주로 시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은 확실하지만 문제는 우리의 자아가 죽어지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수가 있는데, 나타나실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근데 자아가 죽어져야 된다고 하면은 어, 어떤 것을 생각하냐면 우리가 늘 생각해왔듯이 죄와 싸우는 것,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 그게 이제 우리의 자아가 죽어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자아가 죽어지는 가장 정확하고 쉽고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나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죄악의 모습 가운데 어떠한 얼마만큼 얼마나 길게 넘어져 있을지라도 그것에 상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정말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그 확신 가운데 우리가 거하면 거하게 될수록 우리 안에 그 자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던 그 어둠이, 어둠과 그 영적인 문제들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가 날마다 지는 죄를 바라보면서 어, 이 죄와 싸우려고 그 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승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그렇게 붙잡으면서 살아가는데 방해하는 존재가 있죠. 바로 사단인데요. 어, 사단은 그래서 모든 방법과 수단을 동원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단의 가장 큰 전략적인 계획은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그 죄를 바라보도록 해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 그렇게 딱 붙잡는 순간 사단에게는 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거짓말을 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감동대로 잘 가고 있는데 사단은 꼭 사람이나 환경을 통해서 너 그거 아니야. 너 잘못 가고 있어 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볼 때 너무나도 감동이 되는 때가 있어서 정말 눈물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우리 마음이 조금 냉랭해진 것 같은, 감정적으로 조금 덜해지는 것 같은 때가 있어요. 근데 사단은 그때를 노리지 않고 어, 우리 생각을 치고 들어와서 거봐, 너 그거 믿음의 고백 아니었어. 너 그거 어, 너가 그렇게 죄를 지면서 어떻게 그걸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에 보면요. 어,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어, 우리가 이전에 해왔던 대로 하면 나는 또 죄를 지었네, 나는 또 안 되겠네, 이렇게 사단의 거짓말에 우리가 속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생각으로 딱 붙잡아야 될 것은, 맞아, 나 죄 지었어. 근데 그렇기 때문에 난 하나님이 너무나도 필요해. 그리고 우리를 모든 죄와 그 불의에서 건져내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나갈 거야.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려오셔서 어, 우리를 그 모든 죄와 불의에서 건져주시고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어, 사단이 우리 안에 있는 그 귀한 믿음의 고백들 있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볼 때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께, 하나님이 또 내 안에서 이렇게 고백하시는 그 귀한 믿음의 고백들과 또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속삭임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 속에 복음의 그릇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필요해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우리의 빛됨은요, 우리에게 있지 않고 빛 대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 빛 대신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어, 환영하고 초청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은 정말 기다리셨다는 듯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 빛 가운데로 가득 채우시고 또 우리 안에 있는 그 연약함과 그 영적인 문제들을 드러내시고 고치시고 우리를 먼저 빛으로 가득 채우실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빛으로 가득 채우셔서 우리가 또 우리한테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우리를 빛으로 채우실 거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빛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이렇게 우리에게 구할 권리가 있다는 거를 이 아침에 가득 깨닫고 그 소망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이 빛이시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어, 빛의 자녀들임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 안에는 능력이 없고 그 능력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하나님 그 빛으로 우리에게 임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가득 채워주셔야만 우리가 그 복음의 그릇이 가득 채워 넘쳐 흐를 때에 어, 죽어가는 다른 영혼을 살릴 수 있사오니 어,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능력과 하나님 그 사랑의 속삭임과 하나님 그 영혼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로 우리 삶 가운데 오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